막간 시즌으로 돌아온 판다의 영상입니다. 일단은 처음 주자가 누구냐? 바로 저희 성도투어의 주인공이죠. 매지컬 리프를 갖고 있는 저희 세레비예요. 보시다시피 평타거든요. 물론 보여주지 못했지만요. 일단은 풀 에스퍼 타입이기 때문에 악타입인 블랙한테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시레오로 바꿔서 데미지를 주거나 쉴드를 빼는 식으로 한번 플레이를 해볼게요. 어차피 픽시는 애교브릭이기 때문에 스킬 나오는 게 저보다 한참 늦어요. 일단은 차징이 빠른 누르기로 상대의 HP를 압박을 해주고요. 상대 쉴드 하나 뺐죠. 이러면은 애교가 다 차기 전에 물의 파동이 한번 나갈 거예요. 이 물의 파동 한 방이면 저 피도 거의 다 깎아기거든요. 그러면 이제 쉴드 하나를 뺐냐, 아니면은 죽어줄래? 죽어주네요. 이러면 스위치가 뒤집혔죠. 여기서 문제인 게 뭐가 나오는지 잘 봐야 돼요. 대짱이네요. 예, 물땅 타임만 보긴 했는데, 네, 5, 6, 7, 8까지 나왔거든요. 안 보이는 평타까지. 물의 파동으로 확실하게 쉴드를 하나 빼거나 데미지를 주는 판단을 해볼게요. 상대는 이미 오물웨이브까지 찼거든요. 근데 여기서 제가 과감한 판단을 할 거예요. 일단 9방까지 찾고, 세리비가 어차피 대짱이 말고는 할 녀석이 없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오물 웨이브를 맞아주겠습니다. 맞고 모든 거를 시카이저한테 소비를 해볼게요. 이러면은 상대 에너지 다 뺐거든요. 일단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. 이러면 무조건 하이드로 캐논이기 때문에 반감이라 맞으면 돼요. 예. 보시면 안 아파요. 이거보다 속임수가 좀 더 아프거든요. 이제 모든 쉴드를 시카이저한테 투자해주면 됩니다. 어차피 덧다쓰기랑 속임수밖에 없을 거거든요. 근데 악의 파동이네요. 속임수 대신 악의 파동이라 속임수보다 악의 파동의 데미지가 좀 더 높지만 그만큼 충전해야 되는 이제 평타의 양이 한 대 더 늘어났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 말은 뭐냐, 속임수보다 덜 빨리 날라올 거고 그만큼 쉴드 소모가 속임수보다 적을 거다 라는 판단이죠. 일단 상대의 쉴드를 빼야 되거든요. 상대 쉴드 빼야 돼요. 일단 속임수 한 방은 버틸 수 있기 때문에. 아, 악의 파동이었죠. 이게 블랙히를 쓰다 보면은 보통 속임수가 대반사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제가 계속 속임수라고 하는데 악의 파동, 악의 파동. 일단은 제가 지진인 척 하고 고드름 치면 날려줄 건데요. 다행히 쉴드를 하나 뺐어요. 여기서 못 뺐으면은 많이 위험했지만 뺐고요. 그 다음 바로 또 압박을 줍니다. 이거 한 두 방이면 갈 것 같거든요.
딱 두 방 하고 조금 더 차야 되네요. 이러고 어차피 뒤에 대짱이가 별로 없기 때문에 고드름치 한 방이면 가거든요, 대짱이도. 그래서 얘를 평타 마무리를 하고, 일단 평타 하나 들어왔죠. 이건 되게 커요. 이러면 박아웃 한 대를 안 맞고 블래키를 죽일 수 있거든요. 그러면 이제 죽인 다음에 바로 이제 둘, 셋, 넷 하고 이제 죽여주면 돼요. 어때요? 정말 쉽죠? 물론 쉽진 않았어요. <laughs> 악의 파동이라서 솔직히 저는 이길 수 있었다고 봅니다. 예. 속임수였으면 솔직히 저 몰랐다고 해요. 속임수는 그만큼 더 빨리 나오기 때문에 아마 저 시간에 속임수 한 번 더 날라오지 않았을까, 매우 위험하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세레비가 활약을 못해서 아쉽다고요? 걱정 마세요. 이제 곧 나올 거예요. <laughs> 나와야죠. 일단은 매더, 좋다고도 안 좋다고도 할 수가 없어요. 라는 개겨 봅니다. 일단 매지컬 리프 보여드려야죠. 평타 아주 화려하죠. 물론 이렇게 하면서도 평타는 세고 있어요. 해방을 왜 안 하셨어요? 그냥요. <laughs> 그냥 안 했어요. 계속 쓸 것도 아니라서. 일단은 땅 타입인 지진이 반감이기 때문에 상대는 스톤 샤워를 써줬고요. 보다시피 매도한테는 되게 약한 모습을 보일 수밖에 없는 제 덱이긴 하지만, 아시다시피 제가 계속 강조하는 건 막간 시즌이에요. 막간 시즌 뭐냐? 이제 rating이 없는 시즌이에요. rating이 없는 시즌이다 보니까 참 아무렇게나 굴려도 되거든요. 이게 20랭크만 찍으면 누구나 이제 움직일 수 있는 포즈와 옷을 얻을 수 있는 아주 좋은 시즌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. 물론 승수만 채우시면 돼요. 그만큼 시간도 들이시면 되고요. 세 달의 기간 동안 20랭크를 찍는 거 어렵지 않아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제 부계를 가지고 계신 사람들도 아마 꾸준히 이 포즈가 마음에 든다면 하실 거라고 전 생각이 들어요. 그 와중에 이제 탱탱길이 되게 욕심을 부렸죠. 에너지를 꽉 채우고 갔어요. 이렇다는 것은 이제 평타 한 대를 더 쓰고 섀도우볼을 한 대 더 날리겠다는 그런 의도지만 제가 먼저 쓸 거거든요. 이렇게 사이코키네시스를 날려줍니다. 자, 아까 모아둔 에너지죠. 사실 해방을 했으면은, 풀타입 기술이 하나 더 날라왔겠지만 그건 어쩔 수 없고요. 일단은 섀도우볼이죠. 이거 막아주고 평타 마무리 하겠습니다. 제 평타 무려 풀이에요. 무시하면 안 돼요. 하나, 둘, 세죠? 셋, 넷. 차기도 전에 죽었어요.
근데 여기서 제가 뭐 리프스톰이 있었다면 <laughs> 상관이 없는데 상대가 파비코리를 냈어요. 어허, 약간 풀을 많이 의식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어차피 <laughs> 사이코키네시스밖에 없기 때문에 이러면 좋죠 오히려. 근데 상대가 또 안 바꿔줘요. 참 아주 막간 시즌이죠. 바꿨어야죠. 근데 상대 나 계획이 있었다 이런 거를 프렌드 쉴드 치려고 맞아주는 척을 하면서 매더를 바꿔줬다. 참 아이러니하죠. 근데 뭐 이렇게도 제가 불리할 건 없다고 봐요. 왜냐면 스톤 샤워 한 대 버티거든요 얘가. 그렇기 때문에 쉴드 하나 굳이 투자 안 해도 되고요. 파비코리는 들어가면서 불새 하나를 채웠다고 가정을 할게요. 충분히 모으고 갔거든요. 하지만 너 이거 안 막으면 좀 위험할 텐데? 과연 막을지요? 막죠. 위험한 거 아니까 막았어요. 이러면 제게 먼저 나가면 되거든요. 매더가 시카이즈보다 조금 느리다고 합시다. 어지간하면 시카이즈도 느려요. 하지만 내가 너보단 빨라. 그러고 이중약점 눈싸라기로 한 대, 두 대. 이거 봐요. 이제 불새 채우고 갔죠. 이제 가볍게 막아주고 이제 용숨 싸움 대 눈싸라기 싸움인데 뭐 누가 이겼어요? 뭐 이중약점 평타가 계속 들어오는데 안 하고 버티겠어요? 그 와중에 저는 스킬이 차서 여유 있게 채워주는 모습이고요. 아마 죽었어도 매지컬 리프 한 두 방이면 되지 않았을까? 라는 게 제 추측이에요. 그 사이에 이제 불새는 차지 않으니까요. 이렇게 가볍게 세레비 <laughs> 공략을 해봤고요. 그냥 막간 시즌이니까 이렇게 한번 써봤어요. 다음 영상은 누가 나올지 지켜봐 주세요.
피카츄, 라이츄, 파이리, 꼬부기, 버터플, 야도란, 피존, 특도가스 서로 생긴 모습은 달라도 우리는 모두.